주식 투자는 공시와 함께 공시봇. 코스닥 상장사 셀리버리 주가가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셀리버리 주가는 5월 6일장 초반 10만 1,300원까지 치솟으면서 52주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장중 하락세로 전환했고 거센 매도 압력을 받았습니다. 결국 셀리버리는 반나절 만에 52주 최고가 상승분도 반납했고 전거래일보다 10.30% 하락한 83,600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수급 상황을 보면 기관과 외국인이 셀리버리 주가를 끌어내렸습니다. 5월 6일 기관과 외국인은 셀리버리 주식을 각각 12,000주, 71,000주 순매도했습니다. 반면 개인은 97,000주 순매수하면서 지수 방어에 나섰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시장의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셀리버리 주가가 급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셀리버리는 5월 6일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시 30분까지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도동에서 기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주요 발표 내용으로는 탑 1% 저널 논문, 게재 진행 현황, 다케다 제약, 탑3 제약사 진행 현황, 코로나 치료제, 비임상 임상 진행 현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셀리버리는 이 자리에서 회사 연구개발 현황과 최신 동향을 소개하고 향후 경영 전략을 발표하겠다고 공시했습니다. 셀리버리가 공개한 IR 자료는 크게 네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하나, 파킨슨병 치료 신약 ICP 파킨 탑 1% SCI 저널 게재입니다. 이번 논문 게재로 셀리버리는 치료 신약 개발로 파킨슨병의 궁극적인 치료가 가능하다는 중대한 발견을 학계에서 인정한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업 IR 추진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둘, 타케다와의 CPFXN 공동개발 진행 상황입니다. 셀리버리는 현재 계약의 마지막인 milestone 3단계를 진행 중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셋, 글로벌 TOP3 제약사와의 계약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top3 제약사는 코로나로 인한 미국의 국가 비상상태 선포로 인해 3월부터 4월 말까지 모든 연구소가 폐쇄된 상태였으나 5월 초부터 정상화됐다고 전했습니다. 이 기간 셀리버리는 내부에서 미리 실험을 진행하여 세포 투과능 및 항암 효능 검증 완료했고 추가로 종양 억제 효능 검증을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해당 파트너사에서도 셀리버리 내부 실험과 동일한 실험을 진행 중이라고 전하면서 이미 내부 결과를 얻은 바와 같이 성공적인 결과가 도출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넷, 중증 패혈증 치료 신약 ICPNI 개발 현황 및 코로나 대상 임상시험 계획입니다. 코로나 환자 투여 시까지 개발 스케줄 올해부터 내년까지 진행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셀리버리의 기업 설명회가 진행되는 사이 셀리버리 주가는 시장에 매물이 쏟아지면서 크게 내려앉았습니다. 특히 5월 6일 오후 1시를 기점으로 셀리버리 주가는 9만원 선에서 8만원 선으로 주저앉았습니다. 갑작스런 주가 급락에 일부 투자자들은 셀리버리 경영진을 비판했고, 여기에 맞서 셀리버리는 공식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선을 넘는 인신공격에 대해 무관용 원칙을 적용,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셀리버리 공식 홈페이지에는 인신공격, 모욕, 조롱, 명예훼손과 연관되는 것으로 보이는 댓글과 댓글 작성자 7명의 아이디 일부가 공개된 상황입니다. 셀리버리는 해당 글을 쓴 누리꾼들에 대해 회사 고문 로펌에 넘겨 절차를 밟아 처리하도록 하겠다는 입장입니다.